창세기 24장에서 27장까지 말씀. 여러 인물이 아기를 갖지 못했던 불임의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생명의 주권을 강조해요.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신령한 복을 인식하고 그에 맞춰 삶을 살아가도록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주인의 자리에 있도록 하고 인간적인 이기심과 갈등 속에서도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라고 합니다. 야곱에 비해서 에서는 인간적으로 훨씬 매력이 있지만 하나님은 야곱을 택하십니다. 왜 야곱인가? 성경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이라고 기록합니다. 구원은 차별이 없다. 그러나 구원을 받는 조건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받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가지고 주어진 상황과 환경 속에서 적용하며 살 수 있도록 하시며 땅에 심고 하늘에서 거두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옵소서. 가정 내에서 다양한 성향과 인간적인 결함 속에서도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니 기뻐하라고 하십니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라 외친 느헤미야의 외침을 선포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복된 하루 보내셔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